남은 이사장 만우스님, 배도수 부회장님 신철기 기획총무원장님 환영해 주십시오. 전병일 의원님 환영해 주십시오. 조계 통영발전협의회 최혁 회장님 환영해 주십시오. 통영로 강철진 조합장님 환영해 주십시오. 각 사암의 회장님들 나오장님 등 각 사암의 신도 회장님들 전부.
삼복더위를 뒤로하고 이제 입추지절을 맞이하였습니다. 통영사암연합회 회원 여러분의 건강을, 저는 건강상의 이유로 오늘 사암연합회의 회장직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엊그제 같은데 무려 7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공간은 뒤로하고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을 아름다운 추억으로 기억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신 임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인사를 이 자리에서 올립니다. 저는 저희 자리를 이어 회장직을 맡아주시는 신임 묵은 스님께 축하드립니다. 이제 묵은 스님을 모시고 우리 통영사암연합회가 더욱 화합과 단결된 마음으로 복에 전념해 주시기를
무건입니다.
아, 저쪽에는 또 우리 팬들이 저렇게 떼거지로 몰려 <laughs> 오셨습니다. 아, 예. 아무튼 뭐 이름 인기는 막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그동안 어려운 그 환경 속에서도 우리 통영불교를 훌륭하게 이끌어 오신 전임 종무 큰 스님께 진심 어린 경의를 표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통영은 미륵산과 벽발산을 남북으로 둔 부처님의 성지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미래세에 이르러서는 미륵 부처님께서 오셔서 중생을 구제하리라 하시면서 가섭존자에게 발우를 전해서 지금도 통영의 북쪽 벽발산 가섭암에서는 가섭존자께서 발우를 들고 미륵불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벽발산 남쪽 이곳 미륵도는 용화세계를 관장하실 미래의 부처님이 미륵 부처님이 오신 데에서 이 미륵도에 이 법성을 봉양하는 이 미륵도가 자리를 잡고 있고, 미륵도 주변에는 연화도를 비롯해서 수많은 섬들이 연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큰 도량인 통영불교를 이끌어 나감에 있어서 통영불교연합회 회장이라는 이 소임이 이 소납에게는 감당하기 어려운 힘든 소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지만, 부족한 저에게 중책을 맡겨주실 때는 더욱 열심히 하라는 격려와 기대의 채찍으로 생각하고 전임 회장님께서 갈아놓으신 그 밭에 씨를 뿌리고 열매를 맺도록 맡은 바 소임을 다할 것입니다. 또 이 자리에 어려운 시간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국회의원님, 시장님을 비롯한 정관계 여러분께서도 허락이 되는 한 저희 연합회에서 펼치는 불사의 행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말아 주실 것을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예, 이때 박수를 치는 겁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종묵 스님은 지난 8년간 우리 통영의 불교계를 이끌면서 불교 발전의 기틀을 닦아놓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 종묵 큰 스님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로 취임하시는 묵언 스님께서는 우리 태고종 총무원 총무부장을 역임하시고 통영경찰서 경성실장으로도 계시고 그리고 통영구치소의 지도위원으로도 이렇게 계십니다. 그만큼 통영 지역의 발전 그리고 통영 시민들을 위해서 많은 봉사를 해오신 그런 분입니다.
묵언스님께서 사암연합 회장으로 취임하시면서 조금 전에 취임사에서 원대한 포부를 밝히셨습니다. 우리 통영불교계가 묵언스님의 회장 취임을 계기로 해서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그렇게 확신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시장님이나 시의회 의장님, 도의원님들, 시의원님들과 함께 우리 묵언스님께서 당부하신 것처럼 통영 불교의 발전을 위해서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늘 부처님의 가피가 충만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취임하는 묵언스님 행정 도와줄 거냐고 묻는데 도와주면 되는 겁니까? <laughs> 예, 우리 국회의원님 비롯해서 시의회 의원님들 와 계시고 도의원님들 와 계시는데 저희들 불교를 위해서 저희들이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가정과 사회가 더욱 평온해지기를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통영불교 사암연합회 회장이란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시는 종스님께 그동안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통영불교계의 큰 어른이시면서 자비보시를 위해 수시로 직접 동사무소 등을 방문하시는 스님의 모습에서 저는 큰 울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새로이 회장직을 맡으신 묵언 스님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알고 있는 묵언 스님께서는 부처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하시는 분이라 마음이 든든합니다. 앞으로도 소외된 시민들과 통영시 발전에 큰 역할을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사회가 갈수록 험악해지고 이웃사촌이란 말이 무색할 정도로 배려와 동정심이 메마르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대자대비하신 부처님의 가르침과 지혜로 중생을 이롭게 하는 불교계의 노력이 절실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불교 사암연합회를 중심으로 사부대중이 시민의 평안과 통영 발전을 위해 나서주시기를 이 자리를 빌어 부탁드립니다.
높푸른 하늘과 청명한 기운이 가득한 계절을 맞이하여 통영불교사암연합회 회장 이취임식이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그동안 부처님의 가르침을 설파하시며 금일 영예롭게 임하시는 용화사 종묵 큰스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새로이 중책을 맡아서 통영불교 사암연합회를 이끌어 가실 보현사 묵언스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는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통영불교사암연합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불자 여러분, 오늘날 경제적 불평등과 사회적 분열 속에서 여러 갈등과 대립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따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불신의 벽이 생기는 것은 물론 넓게는 지역의 발전에 차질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필요한 것이 부처님의 대승적 통합과 상생에 관한 가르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서 우리 통영불교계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원융위의 가르침을 전파하며 따뜻한 통영, 화합하는 통영을 만드는 데 힘을 모아주실 것을 기대해 봅니다. 저희 우리 통영시의회에서도 오늘 참석하신 의원님들과 함께 통영불교의 발전과 사암연합회의 발전을 위하는 길에 관심과 협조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지난 시간 통영 불교 문화의 역사를 이어오신 용화사 종묵 스님께 큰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통영 불교 신행단체는 충무불교 거사림회를 비롯하여 충무불교 교양대학, 청년불교, 룸비니, 통영시청 불자회 등 각 재가 불자님들의 재적사찰 신도회로 구성된 연합회입니다. 2016년경 해인사에서 창립법회를 시작으로 참사순례 등 여러 행불활동을 이어왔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의 창궐로 주춤하여 현재는 숨고르기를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신행단체 연합회 활동에 노고가 많았던 우리 진근태 국장님께도 그간의 노고에 대하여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새로 취임하시는 통영사암연합회 묵언 스님은 또 다른 통영 불교 문화를 이어갈 중차대한 소임을 잘 수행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귀한 인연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의 행복 또한 정진전법으로 이어져 어둠을 밝히는 세상의 등불을 되기를 기원드리며 미래의 시간이 통영 지역의 불국토 조성은 물론 나아가 지구촌 인류의 평화와 행복을 이루는 새로운 원년이 되기를 발원하겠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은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서로 협력하여 우리들 각자의 마음이 맑고 깨끗하면 이 사회나 이 나라도 맑아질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 자리를 계기로 통영 지역의 사부대중은 하나가 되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 자리에 함께한 인연공덕으로 여러분들의 가내와 주변 인연에게도 행운과 남은 앞날이 무탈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